My name is Ok Seung-chul, and I'm working in Education Commission Asia as a senior manager. And also at the same time, I'm leading a team of regarding the coronavirus, which is called AUPL. 저는 정책 전문가가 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. 그래서 그 꿈을 위해 KDI 대학원에서 개발 정책학을 전공을 하였고, 코이카 인턴으로 요르단 시리아 난민 캠프에서 난민들을 위해 일을 하였습니다. 그 이후에 정치적인 것을 좀 더 공부하기 위해서 영국의 옥스퍼드와 파리 정치대학에서 좀 더 공부를 하였습니다. 일단 코로나 사태가 2월에 터졌잖아요. 2월에 터지고 3월 달부터, 3월 중순부터 이제 프랑스에서 코로나가 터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좀 잠잠해지고 프랑스가 이제 2, 3천 명씩 하루에 확진자가 생기면서 그때부터 이제 한국의 그런 대응 정책이 뭔가 좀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주목을 받고 그다음에 이제 프랑스 언론과 뉴스에 나오면서 한국의 정책을 찾아봤는데 그 정책이 자세히 나온 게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는 사실 영문으로 뭔가 번역을 된 건 없었고, 그래서 일단 처음에 드라이브스루가 생겼을 때 뭐 여러 동문, 유럽에 있는 여러 동문들이 아, 드라이브스루를 어떻게 만드는지 좀 알려달라라고 저한테 요청이 왔었고, 프랑스 유학생과 그다음에 프랑스인을 이제 8명을 팀을 꾸려서 저희가 이제 한국에서 있는 그런 코로나 관련 지침들을 번역을 하고, 또 번역이 없는 드라이브스루나 walking-through 같은 새로운 것들을 또 그때그때 이제 분석을 하고 연구를 해서 영문으로 번역을 하고 또 프랑스어로 이제 번역을 해서 대사관을 통해, 그리고 이제 그 전 세계에 이제 그 이메일과 저희 동문들을 통해서 뿌렸었습니다. 많은 국가들에서 이제 좋은 반응이 왔고요. 네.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캐나다의 그 민간 병원에서 저희 그 드라이브스루 가이드라인을 보고 그 드라이브스루를 이제 만들고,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이제 제 파키스탄에 있는 동문이 있는데 그 동문이 저희 그 드라이브스루 가이드라인을 보고 파키스탄의 최초의 드라이브스루를 만들었다고 이제 신문 기사와 함께 연락이 왔어요. 또 많은 국가들에서 그 한국의 코로나 지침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참고를 해서 현재 많은 위기를 극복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KDI 대학원에서 공부한 경험이 사실 제 인생에서 가장 터닝 포인트가 되었고요. KDI 대학원에서 제공하는 그런 각종 많은 수업들이 제 사상과 제 많은 지식들의 기초를 이루어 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기초를 좀 활용해서 그 이후에 이제 시리아 난민 캠프에서도 일을 할 수 있었고, 그 후에 공부에 있어서 좀 더 많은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요. 대학원을 다니면서 80여 개국이 넘는 외국인 학생들을 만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과 이제 대화를 나누면서 제가 느낀 점은 그들이 관심 있는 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, 첫 번째는 민주주의를 이루는 거였고, 두 번째는 이제 경제 성장을 하는 거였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루기 위해서 그 많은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 거였고, 사실 저에게 있어서 이제 우리나라는 뭔가 경제 성장과 민주주의를 이룬 나라라서 뭔가 좀 더 이제 더욱 선진국으로 나아가기 위한 그 다음에 그런 가치를 찾는 것이 제 목표였다라고 생각을 하고, 지금도 뭔가 우리나라가 이제 경제 성장과 민주주의를 이룬 그 다음에 어떠한 가치들을 이제 국민들과 함께 이룰 것인지, 그것에 대해 좀 많은 연구와 많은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.